누나, 이것 봐봐. 내가 레고를 만들었어. 내 젖 같긴 한데 한번 보자. 에헤헤헤, 이것 봐봐. 어, 어디, 아, 레고 밟았어. 에헤헤헤헤, 아, 안 귀여워, 기모지, 안 귀여워. 아, 에헤헤헤, 멈춰라고. 에? 어디지? 내 이름은 깨꼬다. 너를 내 똥에 이름을 걸고 없앤다고. 야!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. 아! 나 이제 간다고. 어? 왜지? 아, 이 레고들부터 치워. 뿅, 뿅, 뿅. 에이, 나도 집에 가야겠다. 뿅.